시간 약속을 하고 친구를 기다릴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가 시간 약속이 다 되었는데 그제서야 연락을 줘서 하는 말이, 야, 나 갑자기 일 생겨서 못 나가게 됐는데? 그런 말을 들으셨을 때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하신지요? 우리 갑갑할 겁니다. 아, 얘는 좀 일이 생기면 바로 전화를 주든가. 뭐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겉으로는 괜찮아, 아이 뭐 그럴 수 있지, 살다 보면 뭐 그럴 수 있어 라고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괜찮으십니까? 정말 그냥 친구한테 아, 너의 그 모든 사정을 나는 확실하게 이해했어 라고 하면서 넓은 마음으로 품어주십니까? 많은 분들이 겉으로는 괜찮다, 뭐 그럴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시간이 흘러서 이렇게 이야기하면 또 그 이야기가 나왔을 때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죠. 야, 그때 너무 섭섭했어. 너 어쩜 그럴 수가 있냐? 그런 이야기를 가끔 꺼내시는 분들이 있으십니다. 우리가 그만큼 누군가에 대해서 그 사람이 어떠한 생각을 갖고 있었는지 그 사람이 하는 이야기에 대해서 백 퍼센트 다 수긍하고 받아들여 주기가 어렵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오늘 시편에서도 바로 그렇게 살다 보면 괜찮지라고 말을 한번 듣고 싶었던 친구가 있습니다. 누군가와 약속을 깬 바로 그런 사람이 나오죠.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약속을 깬 친구, 바로 이스라엘에 대해서 오늘은 우리가 한 번 더 살펴보려고 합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약속을 누가 깨었느냐라고 물어본다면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다윗 왕조가 그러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과 약속을 했습니다. 하나님만 섬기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것도 이스라엘 왕들이 나서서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는 일에 더 열정을 퍼부었습니다. 그런 일이 생겼을 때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인 다윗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윗을 왕으로 세워주셨죠. 다윗의 자손들이 대대로 하나님 앞 나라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으로 다스릴 수 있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다윗의 왕조가 허락이 된 것이죠. 그러나 다윗의 자손들 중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는 자녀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경고하셨죠. 너희가 계속 그렇게 한다면 다윗에게 준 그 왕조를 이제는 멈춰야 된다라고 하는 경고를 계속해서 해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다윗의 자손들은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분노하셨죠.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주께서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노하사 물리치셔서 버리셨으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왕이 된 사람을 버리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 사람이 다음에 이스라엘의 왕이 될 거야 라고 하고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세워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하나님 뜻대로 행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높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신들이 하고 싶은 대로 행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더 이상 왕이 될 수 없도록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정리하신다라고 말합니다. 바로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긴 죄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특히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일에서 다윗의 자손들만큼은 떠나서는 안 됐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했을지라도 모든 이스라엘 대표하고 있는 다윗의 왕, 그 왕들이 다시 백성들이 돌아올 수, 올 수 있도록 기준을 잡아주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후손들이 직접 나서서 하나님을 떠나자라고 대놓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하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모든 불순종의 책임을 이제는 하나님이 왕으로 세운 다윗 왕조를 향하여 묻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이 다윗 왕조를 향하여 임하셨던 것입니다. 삼십구 절 말씀에 주의 종의 언약을 미워하사 그의 관을 땅에 던져 욕되게 하셨으며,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으신 그 언약을 이제는 더 이상 수행할 수 없다라고 하시면서 깨트리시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윗의 자손들을 미워하시고 반드시 심판하시겠다라는 것이죠. 왕이라고 하는 영광스러운 자리가 이제는 치욕의 자리가 될 것이다라고 하나님께서는 선포하시고 그렇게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사십 절부터 사십사 절 상반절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보호가 사라졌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대로 살던 사람이라고 자랑하던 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살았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를 받고 심판을 받는다면 어떠한 감정을 우리는 갖고 봐야 될까요? 아니, 조금 더 나아가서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평생 살아왔습니다라고 자부심을 가졌던 사람이 오히려 하나님의 심판을 당신은 받아야 합니다라고 하는 그 평가를 받았을 때 그 감정이 어떠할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그러했습니다. 왕이 하나님의 뜻대로 온전히 살아오지 못했기 때문에 당신들이 전부 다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우리 주변에서, 우리 자신이 아니더라도 우리 주변에서 그런 심판을 받는 모습을 보게 된다면 우리는 충격을 받게 될 겁니다. 아니, 하나님을 정말 잘 섬겨 오셨던 분이라고 누구든 다 인정하는 분이 어려운 일을, 정말 큰 어려움을 겪게 된다면 우리는 아, 왜 하나님께서 저렇게까지 힘들게 하실까라고 하면서 우리는 마음이 많이 힘듭니다. 그런데다가 우리가 저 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는데도 그 모든 게 해결되지 않고 있을 때 우리는 같이 힘든 마음을 가지고 그리고 하나님이 정말 선하심을 베풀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게 될 겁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시편에 나오는 그 모든 사람들의 감정이었다라는 거죠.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감정을 가졌었고, 그리고 다윗 왕조의 모든 왕들이 그런 생각을 가졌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시는가? 우리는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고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렸던 다윗 왕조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주변 국가들도 오히려 충격을 받고 있는 것이죠. 그래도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한 백성들인데, 하나님 앞에 살아가겠다고 했던 백성인데 조금 더 복을 받고 싶어서 우상까지 섬겼다고 그것 때문에 저렇게까지 나라를 망하게 한다? 저 신이 잘못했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충격적인 경험을 하는 시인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이어서 기도합니다. 사십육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언제까지니이까? 스스로 영원히 숨기시리이까? 주의 노가 언제까지 불붙듯 하시겠나이까? 아멘. 하나님의 진노를 이제는 그쳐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진노를 멈추지 않는다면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진노 앞에서 다 불타 사라질 것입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이 이젠 진노를 멈추셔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 우리가 전부 다 죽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단순한 논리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진노를 멈춰야 되는 그런 근거가 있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서 본다면 그것이 맞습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의 언약을 통해서 요청하고 있습니다. 사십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여, 주의 성실하심으로 다윗에게 맹세하신 그 전에 인자하심이 어디 있나이까. 아멘.
시인은 하나님께서 언약 가운데 맺어주신 그 모든 약속을 반드시 행하시는 성실하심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심으로 맺어주신 그 언약을 언급하면서 하나님이 이제는 우리를 다시 돌이키는 그 사랑을 보여주셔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성실하심과 인자하심은 단순하게 하나님의 성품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둘 다 하나님이 언약에 대해서 이뤄가시는 모습을 이야기하는 단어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실하심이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는 언약과 관련돼서 주로 사용되는데 그때는 바로 끝까지 성취하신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아버지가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은 것을 하나님 앞에 다시 가지고 나온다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두시겠다라고 약속한 그곳으로 다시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약속했던 것이죠. 그렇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니까, 그 성실하심을 믿고 기도하니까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셔야 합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인자하심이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는 끝까지 사랑하심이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맺으신 이유가 사랑하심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끝까지 사랑하시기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성취하셔야 되는 이유가 하나님은 인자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로 했다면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취소되지 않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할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하나님의 심판을 멈추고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지 이제 우리에게 보여주셔야 합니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인자하심을 따라 기도하니까 이제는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게 바로 이 사십구 절의 말씀의 선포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인자하심은 이렇게 같이 사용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끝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실 것을 믿고 그리고 끝까지 사랑하실 것을 믿는다라고 하는 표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먼저 선언하고 하나님 그렇게 해주실 거야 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성실하시게 끝까지 지켜주실 거고 그리고 끝까지 사랑해 주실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먼저 약속해 주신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언약적 관점에서 성실하시다 그리고 인자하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행해 주시는 그 모습을 뜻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이 성실하심과 인자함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지킨다라는 말은 성경에 결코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가지고 계신 태도, 우리를 가지고 계신 사랑이 바로 성실하심과 인자하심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도 용서받을 수 있는 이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기 때문에 끝까지 하나님 나라 천국에 데려가시겠다, 그리고 데려가심이 확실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구약에서부터 보여주신 바로 이 인, 성실하심과 인자하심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까 그 약속한 것을 반드시 지키시겠다라는 것, 그리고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성실하심과 인자하심입니다. 우린 이것을 믿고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지금 형편이 어렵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당했습니다. 하나님이 그 모든 것에 대해서 이제 이뤄주셔야 됩니다. 그것이 성실하심과 인자하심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내용으로 시편의 세 번째 부분이 마무리되는 것이죠. 시편의 세 번째 부분인 이 삼 권에서는 하나님의 도우심만을 구하는 현실을 말합니다. 시인은 바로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인자하심을 놓고 기도하고 있죠. 그리고 다윗 왕조가 영원할 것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십이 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아멘, 아멘. 영원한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영원한 다윗 왕조를 다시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라는 고백입니다. 영원한 왕조가 사람의 뜻대로 사람의 능력으로 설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바로 하늘의 나라로 임할 수 있습니다. 이 시편 삼 권에서 전체적으로 바라는 것은 지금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들이 아무리 노력해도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나라를 세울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의 메시아가 이 땅에 왔을 때 진정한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인자하심으로 다스려지는 나라가 세워질 줄 믿습니다라는 고백으로 끝나는 겁니다. 바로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선포하기를 바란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바로 그 메시아 나라를 꿈꾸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의 저자는 그래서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인자하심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그것을 바라라라고 선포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그것들이 표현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끝까지 성취하시고 끝까지 사랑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살아가자라는 것이죠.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인자하심이 지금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에게 나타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인자하심 가운데 하나님을 높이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동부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화면을 보시고 기도의 제목을 같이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 성실하심과 인자하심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인자하심이 선포되게 하옵소서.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심을 우리는 믿고 이야기를 합니다. 구약에서부터 이미 에메트와 헤세드라고 하는 성실하심과 인자하심을 통해서 보여주셨고, 또한 그것이 예수님을 통해서 계속해서 주어지고 있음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그 놀라우신 은혜의 삶, 성실하심과 인자하심 가운데 날마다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증거하는 사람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